이 시간 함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히브리서 9장 1절에서 15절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9장 1절에서 15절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첫 언약에도 섬기는 예법과 세상에 속한 성소가 있더라. 또 둘째 휘장 뒤에 있는 장막을 지성소라 일컫나니 그 위에 속죄소를 덮는 영광의 그룹들이 있으니 이것들에 관하여는 이제 낱낱이 말할 수 없노라. 오직 둘째 장막은 대제사장이 홀로 1년에 한 번 들어가되 자기와 백성의 허물을 위하여 드리는 피 없이는 아니하나니 이 장막은 현재까지의 비유니 이에 따라 드리는 예물과 제사는 섬기는 자를 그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 없나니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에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재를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함께 보겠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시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에서 속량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아멘. 우리 옆 사람과 한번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우리 평생 감사하며 삽시다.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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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수감사절만 특별히 감사하지 않고 매주 매일이 감사의 나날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우리가 히브리서 말씀을 제가 설교할 때 오후에 살펴보고 있는데요. 우리가 히브리서를 읽는 목적은 이것입니다. 구약과 신약이 어떻게 다른지를 분명히 보여주기 위해서 기록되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 히브리서 읽을 때마다 그러한 관점을 가져야 됩니다. 구약과 신약이 어떻게 다른가, 그리고 우리에게 일어난 일, 이미 이루어지는 일이 얼마나 놀라운 것인가, 그것을 발견해야 되는 것이죠. 예. 그것을 비교하면서 이 히브리서 기자가 결국 말하려는 것은 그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한 구원의 일은 미완성이 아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전히 이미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다 이루어 놓았다. 그것을 얘기하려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가 보았던 그 놀라운 광경과 그 일들을 이 독자들도 보고 육신의 눈이 아니라 영적인 눈으로, 믿음의 눈으로 발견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구원하신 것은 미완성이 아니라 이미 완성되어 있는 일이다. 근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이미 완성은 하나님 다 하셨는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의 눈이 열리지 않으면 그 풍성함을 누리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오후 시간에 함께 복음의 말씀을 나눌 때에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빛이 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신 놀라운 일이 보여지고 또 누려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구약의 성막 안에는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어떻게 제사를 드렸는지 9장에 설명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23절에 보면 이러한 것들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늘에 있는 것들의 모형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구약에 보여주신 이것들의 실제의 의미를 우리는 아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이죠. 돌아와서 1절을 보겠습니다. 1절에 보시면 첫 언약에도, 구약을 말한 것이죠. 첫 언약에도 섬기는 예법과 세상에 속한 성소가 있더라. 예비한 첫 장막이 있고, 여기서 예비한 첫 장막은 구약의 왜 성소를 보면 성소가 있고 그 안에 가려져 있고 안에 더 지성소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것은 성소를 의미합니다. 2절 밑에 보시면 그 안에는 뭐가 있습니까? 등잔대와 상과 진설병이 있으니 이는 성소라 일컫고, 등잔대에는 초를 밝히니까 빛이 나겠죠. 그리고 진설병은 무엇입니까? 차려놓은 떡입니다. 요한복음에 보면 예수님을 그렇게 표현하죠. 이 땅에 오신 참 빛이신 예수님, 그리고 생명의 떡으로 하늘에서 내려오신 예수님, 그렇게 표현하고 있죠. 이어서 3절입니다. 또 둘째 휘장 뒤에 있는 장막을 지성소라 일컫나니, 그 지성소 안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4절에 보시면 금향로와 사면을 금으로 싼 언약궤가 있고, 여기 보면 다 금이 나와요. 금향로, 또 사면을 다 금으로 쌌다. 이 말은 구약에서 금은 하나님의 신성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신성을.
이어서 보겠습니다. 그 안에, 그러니까 언약궤 안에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언약의 돌판들이 있고, 여러분, 만나는 생명의 양식이 되신 예수님을 의미하고, 또 아론의 싹난 지팡이는 우리의 부활이 되신 예수님을 의미하고, 또 언약의 돌판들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에게 늘 말씀해 주시는 예수님을 의미합니다. 5절입니다. 그 위에 속죄소를 덮는 영광의 그룹들이 있으니 이것들에 관하여는 이제 낱낱이 말할 수 없노라. 법궤를 덮고 있는 두 천사가 날개를 이렇게 모으고 있는 금으로 만든 그 뚜껑, 그것은 그곳에 하나님이 임재하신다. 구약에 그렇게 말씀하거든요. 그런데 결국 이 구약에 보여주신 하늘의 모형으로 만들어서 모세를 통해서 보여주신 이 그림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이 예수님이 계신다라는 것을 오늘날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놀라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 제 안에 예수님이 계십니다. 이번에는 좀 놀라시길 바랍니다. 지금 여러분들 속에 예수님이 계십니다. 믿습니까? 아멘. 진짜 아멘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구약에 보여줬던, 보십시오. 이 생명의 양식이 되신 예수님, 영원한 부활이 되신 예수님, 살아서 말씀하시는 그 예수님이 그 지성소가 어디냐 하면은 바로 교회이고 우리가 지성소이고, 구약의 이 일들은 모형으로 주어졌지만 그 실제는 우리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말씀 가운데 깨달아지고 누려지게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시고 영원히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일은 앞으로 이루어질 일입니까? 이미 다 이루어진 일입니까? 이미 다 완성된 일입니다. 십자가에서 이 일이 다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오늘날 내가 그것을 실제로 얼마만큼 풍성히 누릴 수 있느냐, 누리며 사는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는다고 고백하고 교회도 다닙니다. 그래도 그 많은 사람 가운데는 그 은혜의 실제를 누리며 사는 자가 있는가 하면 예수를 믿는다고 고백해도 내 안에 계신 그 은혜를 많이 누리지 못하는 자들도 있습니다. 그 차이가 무엇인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 발견하고 또 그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누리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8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성령이 이로써 보이신 것은 첫 장막이 서 있을 동안에는 성소에 들어가는 무엇이 아직 나타나지 않았다고 말씀합니까? 네.
길이라고 나와 있죠. 그러니까 구약의 이 그림 모형 가운데 있어서는 성소로, 여기서 말하는 성소는 결국 의미상은 지성소를 의미합니다. 레위 지파 사람들이 성소에 들어가지만 지성소는 못 들어가죠. 그 앞에는 뭐로 가려져 있습니까? 커튼, 그죠? 장막이 쳐져 있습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들어갈 수 있다고 만들어 놓으신 문을 만드시면은 커튼이니까 지퍼를 만들든지 문을 달든지 했을 텐데, 거기에는 못 들어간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성소로 들어가는 길이 구약에는 아직 나타나지 않았다, 이렇게 설명을 하는 것입니다. 제가 어제 또 성서 동산병원 장례식장에 갈 일이 있어서 교회차로 다녀왔습니다. 갈 때는 우리가 달구벌대로로 갔습니다. 토요일 오후 3시에 출발했는데 차가 <laughs> 많았습니다. 많으니까 가는데 아주 힘들어요. 그렇죠. 가다가 서다가 가다가 서다가 발이 브레이크에 올라갔다가 <laughs> 악셀에 갔다가 또 어떻습니까? 중간에 뭐가 많죠? 신호가 많잖아요. 빨간불이 들어오면 다 서야 됩니다. 참 피곤하게 운전을 했는데 올 때는 누가 그러더라고요. 아, 이거 다, 목사님 달구벌대로 안 되고 신천대로를 가야 됩니다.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아, 내비를 찍어보니까 신천대로 좀 더 빨리 그 시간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신천대로로 왔습니다. 오니까 처음에 신호도 없고 신나게 달렸습니다. 또 옆에 보니까 달구벌대로 올 때는 다 양쪽이 뭡니까? <laughs> 건물밖에 없고 차밖에 없는데 올 때 보니까 왼편에 강도 보이고 또 뭐 갈대도 보이고 뭐 보면서 즐기면서 쫙 밟으니까 이제 신나게 오게 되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을 비유로 생각해 보면 구약에는 아직 신천대로가 없었고 달구벌대로만 있었다는 것입니다. <laughs> 이게 웃자고 하는 얘기는 아니고 이해를 위해서 제가 하는 거예요. 오시는 자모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구약에서 하나님 한번 만날라 하면, 아유, 사투리 말 안 쓰려고 했는데 그냥 오늘 편하게 만날려 하면, 그렇죠. 죄가 없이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나가야 되니까 안 그러면 죽습니다. 그렇죠. 하나님 한번 만나려고 하면은 구약의 예법에 따라 신호도 다 지켜야 되고 정성을 다 이것저것 다 해야 됩니다. 중간에 신호 무시하고 딱 들어가면은 바로 즉사 사고가 나는 거죠. 박살을 납니다. 그렇게 정성을 다해도 보십시오. 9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9절을 볼까요? 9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장막은 현재까지 비유니 이에 따라 드리는 예물과 제사는 섬기는 자를 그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 없나니. 예. 자, 이 히브리서 읽어보면 여러분들 나중에 형광펜 들고 이렇게 중요한 제가 단어들이 반복된 단어들이 나오는데 온전하다라는 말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비교하면서 구약에는 온전하게 할 수 없다, 온전하게 안 된다가 쫙 나오고, 예수 그리스도는 온전하게 하셨다, 이미 온전하다, 온전한 장막이다, 온전하다는 말이 계속 나와요. 그러니까 구약과 신약의 차이를 분명히 온전하다는 말로 하는 겁니다. 구약의 어떤 방법 아무리 반복해도, 제사를 반복해도 결국에는 그것으로 정결하게 할 수 없다.
그런데 구약에서 그 수많은 제사와 정성과 예법을 따라 하는 주체가 누굽니까? 주체가. 그것은 사람이라는 것이죠. 우리 나라는 것입니다. 내가 거룩한지 안 한지를 계속 살펴야 되니까, 이 예법에 따라 맞는지 아닌지 살펴야 되니까 피곤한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열어놓으신 길, 아까 신천대라고 그랬는데, 그 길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로 곧장 가는 길입니다. 하나님께로 직행하는 길입니다. 우리의 어떠함과도 상관이 없습니다. 주체가 누구죠? 그 길을 닦아놓으신 분은 내가 그 길을 닦았습니까? 아니죠. 예수님께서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그 길을 닦아놓으신 것입니다. 우리가 운전자가 아니라 누가 운전자입니까? 예수님이 운전자이고 우리가 예수님 안에 타고 있는 것입니다. 11절 이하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장래의 좋은 일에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 필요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어떻게 했다고요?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구약에 하나님 만나려고 하면은 온갖 정성을 다해가지고 누구만 들어가요? 대표로 대제사장만, 그것도 1년에 한 번 잠깐 들어가서 잠깐 뵙고 나오는 거예요. <laughs> 그렇게 하나님 만나요. 근데 신약에는 어떻게 된 거예요? 영원한 대제사장 이 우리 모두를 데리고 십자가에서 단번에 모든 것을 해결하고 우리를 영원히 그 지성소로, 하늘에 있는 지성소로 하나님 앞에 데리고 들어갔다는 것입니다. 구약에는 아무리 반복해도 그것이 온전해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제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제물의 제사, 십자가의 제사는 한 번에, 그러니까 반복을 이제 필요 없어진 겁니다. 완전하게 했으니까 영원히. 그러니까 단번에입니다. 그러니까 단번에 드렸다는 말은 완전하게 했다는 의미도 들어가죠. 구약에 왜 자꾸 반복합니까? 백성이 죄를 짓고 딱 왔는데 아이고 하면서 염소 송아지 새끼가 데리고 와가지고 피를 하고 제사장이 죄를 안수해서 그 짐승에게 옮기고 용서받았단 말이죠. 그런데 이 백성이 돌아가서 그 죄를 또 반복해서 짓습니까? 안 짓습니까? 또 짓게 돼요. 그러면은 아이고 하고 다시 제사를 드리고 또 제사를 드리고, 그러니까 죄의 반복과 회개의 반복이 구약에서는 계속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온전하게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제사는 우리의 모든 과거와 현재, 미래, 모든 인류의 모든 죄를 단번에 다시는 제사 드릴 필요 없이 십자가로 완전히 다 해결하셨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것이 믿어져야 돼요. 이것이 우리에게 믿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신약의 이 복음은 이미 이 예수님의 완성에서 신앙이 출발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 복음의 말씀을 듣고 깨달아 그것이 이미 이뤄놓은 일을, 하나님 우리 위해서 행하신 일을 보여지는 게 신앙생활이고 믿음의 생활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인류 가운데 모든 사람이 다 아담의 후손으로 죄인으로 태어나서 살아간다는 것은 어떤 모습이라고 할 수 있느냐 하면요, 한 가지 비유로 생각한다면 큰 나무가 있어요. 정말 엄청 큰 인류라는 나무가 있는데 그 가지가 뻗쳐지고 또 끝에 가지가 뻗쳐져 수만 수천 수만의 가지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 가지들이 나무에 붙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하나 다 잘려서 땅에 다 떨어져 있는 거예요. 잘려서 독립적으로 땅에 다 떨어져 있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을부터 붙어 있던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죄로 말미암아 끊어지고 떨어지고 단절된 그렇게 각자가 살아가는 그 인생이라고 볼 수밖에 없죠. 시한부 인생인 것입니다. 생명이 있는 것 같지만 떨어졌기 때문에 죽어가고 있는 것이죠. 생명의 공급처가 끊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그 가지는 아직 눈이 어두워서 생각하기를 어떻게 생각하냐면, 자, 그래도 내가 한번 가지로 태어난 인생인데 이 생명을 죽지 않기 위해서 내가 뭐라도 노력해 봐야 되지 않겠나 하고 방황하면서 죽지 않기 위해서 그렇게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가지가 어떻게 한다고 해결이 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인생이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유일한 방법이 있다면 그것은 무엇입니까? 가지가 어떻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나무가 다시 그 가지를 몸에 붙여주면 이 가지는 시간이 지나면 살아납니다. 생명을 받고 물을 받고 영양을 받고 공급받기 때문에 살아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온 인류의 그 죄악, 첫 사람 아담에 속한 하나님 떨어져 나간 사람들을 두 번째 오신 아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십자가에서 다 다시 하나님의 예수님 몸에 붙여주신 것이죠. 이번에는 몸의 비유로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인으로 태어난다는 것은 마치 온 몸의 지체, 손가락, 발가락 모든 지체들이 머리로부터 붙어있지 못하고 각자 다 떨어져서 독립적으로 살고 있는 그런 그림과도 같습니다. 팔은 팔대로, 다리는 다리대로 자기의 인생을 산다고 그렇게 해보고 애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팔이 머리가 아니지 않습니까? 다리도 머리가 아니지 않습니까? 머리가 아닌데 자신이 주체가 되어서 머리가 아닌데 머리를 써보려고 하니까 너무 인생이 힘들고 피곤한 것이죠. 너무나 힘든 것입니다. 이 역시 해결책은 그 스스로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셔서 모든 생명의 공급처인 예수 그리스도라는 머리에 우리를 지체로 몸으로 붙여주시면 우리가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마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오래 신앙생활 하신 분들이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을 좋아하고 이 말씀이 내 삶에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살고 있을 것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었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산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저도 이 말씀을 평생 이해하기 위해서 이 말씀대로 한번 되어보고 싶고 또 그렇게 누리기 위해서 많은 그러한 은혜도 받았고 또 시간이 지나면서 뭔가 알쏭달쏭하고 참 어려운 말씀이다 그렇게 많이 생각을 했습니다. 이 말씀대로 살아지기를 소원하면서 저는 예수님을 계속 바라보려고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내 안에 주님의 임재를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계속 주님을 바라보고 신경을 곤두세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를 주셨는데 몇 주 전에 제가 어떤 하나님의 주신 은혜 가운데 깨닫게 된 것이 있는데 이것을 나누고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앞에서 얘기한 그 비유와 비슷한 것인데요. 머리와 팔, 몸의 비유입니다. 제가 이것을 설명하니까 너무 이 원고를 전 다 써서 항상 설교를 하는데 이거를 설명을 원고를 쓰면 쓸수록 더 어려워지는 겁니다. 예. 그래서 제가 저는 머리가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께 맡기고 여기서부터는 원고가 좀 정리 안 된다. 성령께서 입술을 주장하실 줄 믿고 나누겠습니다. 예, 이해도 제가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머리 대신 주님이 이해 다 시켜주실 것입니다. <laughs> 예, 이거 어떤 비유냐면요. 마치 저는 이 몸에서 떨어져 나온 팔처럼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했냐면은 제가 머리인 줄 어떤 식으로 신앙생활 하냐면은 막 힘들면은 하나님 몸에 붙여주세요, 붙여주세요, 붙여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고, 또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나 임재를 확인하려고 일을 하다가도 머리가 붙어있나, 머리가 붙어있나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갑자기 이해가 안 되는 뭔가 썰렁한 분위기라서 제가 마음이 좀 위축됐는데 그래도 하겠습니다, 주님. 그러니까 내가 주체가 돼가지고 주님과 내가 따로 있는 거죠. 분리가 따로 있습니다. 따로 있는데 신앙생활하면서 공급해 주세요, 공급해 주세요. 그리고 머리가 붙어있는지 모르죠. 또 다음날 일어나면 이 팔이, 근데 실제 팔은 그렇게 하지 않지 않습니까? 근데 팔이 예를 들면 비유입니다. 또 아침에 일어나면은 아유 머리가 붙어있나, 머리가 붙어있나 이렇게 주님 함께 계시나 이렇게 본다는 거죠. 임재를 계속 내가 애써가지고 주님의 임재를 붙들려고 한다는 것이죠. 근데 그게 아니죠. 지금 여러분 저를 보지 않습니까? 몸에 머리에 팔이 지금 붙어 있습니까? 안 붙어 있습니까?
예. 여러분들이 토보로 와가지고 잘라버리지 않는 이상 계속 붙어 있습니다. 죽을 때까지 뭐 큰 이변이 없는 한 붙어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이 붙어 있느냐 안 있느냐, 붙어 있습니까 안 있습니까? 막 이렇게 내가 생각하고 내가 주체돼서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던 그 사람 안식하지 못하고 또 이 일은 저에게 좋은 일입니까 싫은 일입니까? 내 선악으로 모든 일어난 일들은 내가 판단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그 사람이, 예, 그 사람이 어떻게 됐냐면은 그렇게 살아가는 이 팔을 하나님 보셨어요. 첫 아담으로 태어나 떨어져 나와서 보고 하나님이 안식하지 안 됐다. 그래서 그 사람을 십자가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이시고, 안 죽이면 계속 안 쉬고 계속 고민하고 힘들을 테니까 죽이시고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했을까요? 영원히 하나님의 머리에, 예수님의 머리에 영원히 붙여버리셨다는 것입니다. 예, 아멘. 조금씩 알쏭달쏭하죠? 근데 붙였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설명은, 자, 머리가 김승남이면 팔도 뭐예요? 머리가 바뀌었어요. 이제 머리가 예수님이면 팔도 누구예요? 그러니까 나의 새로운 정체성이 생긴 것입니다. 그것이 뭐죠? 붕 뛰어넘어서 제가 그걸 깨닫고 나니까, 아, 나는 태어나서 김승남으로 살고 자라왔는데 하나님 예수 안에서 나한테 이루신 일은 예수님이고 나하고 내가 예수님이구나. 붕 떨어져서 요 말만 하면 저는 바로 이제 사이비 이단 종교 <laughs> 교주가 될 수 있는데, 신일합일론은 말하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나는 여전히 먼지고 모자라고 죄인이 그런 존재가 맞습니다. 저는 저희 거룩을 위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능한 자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나를 머리 되신 예수님께 영원히 붙였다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머리가 예수님이니까 지체인 예수님 몸에 붙어있는 몸은 또 다 예수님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연합이 되어 있으면은 영원히 떨어질 수 없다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의 신앙생활은 두 가지 방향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무엇을 보느냐가 중요하게 된 것이죠. 무엇을 보느냐가. 하나님께로부터 이미 떨어져 나온 첫 아담의 구약의 방식으로 내가 신앙생활을 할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미 내가 다 이루어놨다는 그 진리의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아멘 하며 머리로부터 모든 것을 공급받으며 예수로 살 것인가?
<laughs> 그렇게 이제 신앙이 누가 이제 보는 것이죠. 믿음은 신앙생활하는 것. 그래서 우리가 진리의 말씀 계속 듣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면 속게 되거든요. 속게 됩니다. 그러면은 또 우리가 예수님이 잘 안 보이는 이유는 떨어져서 내가 머리인 들고 살아가면은 예수님 잘 안 보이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아니라 내가 내 머리로 막 내가 내 인생을 책임지고 내가 운전하고 살아가려고 하는 이것이 이 고생스러운 이 인생이, 죄인 인생이 십자가에서 끝났구나. 요것만 있으면 절망이죠. 끝났으니까 죽음으로 끝이니까. 근데 예수님께 영원히 붙였구나. 그러니까 이제는 홀로 존재할 수가 없는 존재가 된 겁니다. 예수님하고 한 세트로만 존재하는 거예요. 몸으로 예수님과 내가 하나로만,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고 새로운 우리의 정체성인 거예요. 이것이 마음에서 열리면 교회에 대한 그림도 열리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자는 다 예수님께 붙어 있지 않습니까? 저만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그렇게 예수님의 몸인 것이죠. 더 확대해 나가면 에베소서나 골로새서의 말씀에 보면 만유의 머리 되시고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신다는 그 예수님의 말씀이 이해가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머리 되신 그 예수님의 온 만물이 하나님 십자가로 구원하셔서 다 구속해 놓으셨기 때문에 그 예수님의 다 붙어있는 예수님의 만물이 만유가 다 예수님의 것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 만물 안에서 예수님의 생명으로 은혜로 사랑으로 진리로 충만하게 흘러보내기 때문에, 그리고 창세기 우리 말씀에 보면은 1장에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었다는 말은 내가 김승남으로 태어나서 김승남의 형상으로 김승남을 드러내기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이 복음을 듣고 알게 되면 아, 하나님의 형상, 즉 우리가 머리 되신 예수님의 모든 다르지만 다 몸의 지체로서 아, 머리 되신 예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거구나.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이구나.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제가 어떤 팔로 기술이 좋아서 어떤 대회에 나갔어요. 대회에 나가지고 기술을 많이 해가지고 얼마나 열심히 연습했던지 10년, 20년 연습해가지고 대회에 나가서 세계 1등 우승했어요. 그런데 그때 이제 1등하고 이름 부르면 누구 이름 부를까요? 제가 나갔다고 치면 김승남. 근데 팔이 막 화를 <laughs> 내면서 왜 내가 이렇게 했는데 왜 뭐 네가 영광만 이렇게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라는 거죠. 하나라는 거. 설명이 잘 됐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래서 여러분들 성경 전체 이야기는 이런 것입니다. 이렇게 제가 비유했던 가지처럼 또 팔다리처럼 다 각자가 내가 하나님이라고 떨어져 나간 인생인데 그것도 보지 못하고 분간 못하고 살아가는 우리를 다 찾아오시는, 저 하늘에서 넘고 넘어 예수 그리스도로 성령으로 복음으로 우리를 찾아오셔서 다시 그 몸에 붙여주시고 모든 것이 주인 되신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예수님의 몸이 되게 하신 그 말씀이 바로 이 성경에 기록된 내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 예수님 안에서 하나로 있고 오늘 또 이 만물이 예수 생명으로 충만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은혜를 우리가 성도와 성도가 이 은혜를 서로 나누고 너와 내가 만나서 너와 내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너 안에 있는 예수, 내 안에 있는 예수를 나눌 때 하나가 될 수 있는 것이죠. 내 삶의 운전자는 내가 아니라 주님이심을 믿고 고백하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설교 준비하다가 설명이 안 돼서 골치가 아파서 주님 원고를 도저히 못 쓰겠습니다 하니까 든 생각이, 설교 준비는 머리가 해야 되지 왜 팔이 하고 있습니까? <laughs> 이러면서 하나님께 맡기고 올라왔는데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은혜 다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이 땅을 살면서 내가 모든 인생을 책임져야 할 것처럼, 내가 또 나의 거룩을 책임져야 할 것처럼 인생의 모든 짐을 머리에 지고 그렇게 멀리 계신 주님께 도와달라고만 외치고 있는 그런 모습 가운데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시고 이미 예수님의 머리에 붙어 있는 것을 알 때 나의 인생 살지 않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인생을 살아가는 기쁨으로 또 주님의 팔이 되고 발이 되어서 머리께서 책임지실 걸 믿을 때 기쁨으로 따라가게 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